네. 섹시하게, 네, 섹시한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좀 귀여운 거 깜찍한 거 되겠습니까? 깜찍한 거? 네네, 깜찍한 거. 네, 좀 여성스러운 거 가능할까요? <laughs> 여성스러운 거? 네. <laughs> 그럼 마지막으로 정말 섹시한 거, 정말 섹시한 거 한번 보여주시고, 네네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말 섹시한 거. 정말 섹시미. 네.
내가 봐도 잘난 유전자. That's right, got my Space Jam, so I'm super. 물어봐 도대체 엄마 누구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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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냐. Big hashtag Jessi sexy. Yeah. 그만 데리고 다니는 택시. 이미 승자가 정해진 competition. 이제 남자들은 쫄지 right around her. They call me 센 언니. 진짜 센 언니. 타지 기준.
센 언니는 일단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는, 항상 사람들이 세게 보인다. 외국에서는 물론 저같이 생긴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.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좀 이렇게 어떻게 설명을 하죠?
네네네. 좀 약간 좀 강한 느낌.
네, 그런 가수들이나 뭐 사람들이나 많이 없기 때문에 저는 되게 익숙해요.
네네, 강한 느낌.
그런 점에서는요.
좋네요.
네. 그리고 진짜사나이 같은 경우는 되게 힘들었습니다. 솔직히 많이 힘들었었는데 제가 이제 처음으로 사실은 진짜 그렇게 어려울 줄 몰랐거든요. 근데 진짜 막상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고 울기도 했고, 근데 결론에는 되게 언니들도 진짜 너무 고마운 게 같이 후보생 그리고 언니들이 너무 멤버들이 너무 잘 챙겨주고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잘 이겨낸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뭐가 가장 힘들었습니까?
화생방이 왜 화생방? 아, 화생방.
화생방 훈련.
화생방이 아주 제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었는데, 네.
아, 네네.
일단은 Unpretty Rapstar에서도 뭐 육지담이나 타이미 언니와 그리고 그 진짜 사나이는 거의 언니들이 다 응원해 주세요. 그래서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우리 너무 고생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근데 다 언니들이 너무너무 챙겨주고 많이 사랑해줘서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
그럼 언프리티 랩스타에서는 두 명밖에 응원 안 해줬나요?
네.
아, 다 진짜 두 명밖에 안 해줬어요?
네.
좀 섭섭하겠네요.
안 섭섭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이제 앞으로 각오는 제가 일단은 Unpretty Rapstar에서 랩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예능도 많이 했고 이번에는 이제 진심으로 아티스트한 모습으로 이제 꾸준히 음악을 나올 거고 뭐 노래나 랩이나 모든 장르를 그러니까 저의 딱 색깔, 모든 사람들이 딱 음악을 들었을 때 제시다 이렇게 딱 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 그리고.